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젠틀맨스가이드 몬티 나바로 역의 이상이입니다. 뭔가 들어왔습니다. 젠틀맨스 가이드의 슈퍼맨은 딱 지금 들리네요, 목소리가. 혹시 미스 다이스키스? 초연 때부터 PB는 곧 김아선 슈퍼맨이십니다.
제가 슈퍼맨이라고요? <laughs> 뭐 감사합니다. <laughs> 다이스키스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슈퍼맨이라니요.
누나가 말했던 것처럼 넷넷 8명이잖아요. 차이점들이 뭐가 있나요?
다 다르잖아요. 옵션이 달라요. <laughs> 그래서 매번 긴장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8분과 같이.
다이스키스 형님들은 예측 불허예요. 제 자신을 놓고 웃어버릴 때도 너무 많았고 막 여우 떨어졌던 거 기억나세요?
맞아요. 피비가 몬티가 갇혀있어서 면회를 갔는데요. 자기 펜 떨어졌다고 잠깐 있으래요, 저더러. <laughs> 근데 저희가 앉는 포즈가 왼쪽 오른쪽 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두 번 앉는 거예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돼서 펜을 그때 만약에 잡지 않았으면 큰 사고가 날 뻔했기 때문에.
그래서 웃음이 터져가지고. 아무튼 뭐 그리고 또 생일이셨잖아요.
재미난 사건 또 에피소드 주세요. 아, 생일 때.
문성 배우가 생일 축하를 전곡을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애드립한 거 이거 생일날 즐겨 먹던 거위구이예요.
네, 맞아요. 또
제가 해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버섯머리였는데 약간 브로콜리로 바뀌었잖아.
기억나요. 그죠. 저번 때는? 아, 요번에 그때랑 또 다르게 하고 싶기도 하고 그때 또 바가지 버섯머리였었는데 이막의 변화를 약간 더 주고 싶었어요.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거 얼굴 분장하는 것보다. 아선 PB님 오늘 공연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미스 마리에타 싱글을 맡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짠! 최고의 재주맨은? 재주가 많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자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없나? 있어요.
아유,
<laughs> 젠틀맨스 가이드의 최고의 재주맨을 찾으러 제가 왔는데
재주맨. 너 잘 만났다! 안녕하세요. 저는 젠틀맨스 가이드에서 톰 코플리 역 외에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는 윤정열입니다.
최강 저음인데 한번
집에 가라.
핑크니 경감역 외 많은 역할을 맡고 있는 지원선이라고 합니다. 고음을 맡고 있는데 그 집 막내 딸!
젠틀맨스 가이드에서 치안 판사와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스윙을 맡고 있는 노현창이라고 합니다.
그중에 제일 재주맨.
나락양 동천! 탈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탈춤을 한번 이렇게.
때마침 우리 백작부인!
죽으면 배 안 고파요.
<laughs> 젠틀맨스 가이드 많이 보러 와주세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공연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정화입니다. 자, 저희 질문지 두둔 빠바밤밤밤. 젠틀맨스 가이드의 웃음맨은 따라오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뭘까요?
내가 아는 배우 중에 제일 까매 보이는 사람?
<laughs> 아니에요. 짜잔.
왜?
나의 웃음 코드를 저격하는 젠틀맨스 가이드의 웃음맨은 오만석.
아, 왜?
첫 공도 제가 진짜 충격받았거든요. 한마디 하면 빵 터지고.
홀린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몰려다녀! 제20세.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가.
집에서 많이 생각해요. <laughs> 최대한 더 우스워 보이려고. <laughs> 아니, 난 정화 씨가 더 깜짝 놀랐는데.
너무 재밌어요.
연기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코미디도 잘해갖고.
아, 왜 이러세요?
온 게 있는데 가야지.
모르겠어요. 가는 게 있어서.
연습벌레. 노래 맨날 연습하고.
끊임없이 노래를 해가지고 시끄러우시지 않으신지.
아, 전혀. 귀마개 하고 있으니까.
<laughs>
난 또 무슨 미션 시키는 줄 알고 나 설마 여기서 뭐 갑자기 뭐 웃기라는 건 아니겠지?
긴장하고 있었어요? 공연에서 웃기시는 걸로 충분합니다.
<laughs>
실은 아까 저기 준비하고 있을 때 리코더를
리코더 아이디어가 제 거였어요. 예, 제가 위로 올라가자고 했거든요. 오케스트라로 올라가겠다.
저격 최고 최고.
<laughs> 할 때
오늘은 어떤 거를 불러주실 예정이에요?
보통은 이제
아, 우리 젠틀맨스.
그리고 전에 또 요것도 했었어요.
아,
저희
뭘 해도 사실 거기 위에서 있다는 것 자체가 웃긴 거라서. 그렇죠?
원래 이거 저희 딸 거예요, 옛날에.
아, 진짜요? 그거 직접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예, 저희 딸이 쓰던 거. 예, 초연 때는 그래서 이걸로 했어요.
오늘도 그럼 재미나게.
정화 씨의 시벨라 활약을 한껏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빰빰빰빰.
젠틀맨스 가이드 예상 못했어.